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서오세요. 오늘은요 죽일동에 있는 다사랑다육에 왔습니다. 다사랑다육이 여러분 아시죠? 가격이 착한 아가들 많고요. 빛감 있는 <laughs> 아기들 많고요. 그리고 목대도 있고 묵둥이들도 있어요. 여러 가지 있어요. 여기도 국민다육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요. 오늘도 새로 준비된 아가들 다육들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요 화이트 스노우인데요. 조금 이 뒤에 이 아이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굉장히 예쁩니다. 목대도 꿀벅지예요. 꿀벅지. 그 대신에 가격은요 완전 착하게 여러분들께 드리는 건데요. 오늘 1번부터요 20 몇 번까지 있거든요. 24번인가 제가 봤는데 그 정도 있어요. 묵둥이 아주 끝에 보면 아주 꿀벅지에 있는 오래된 한 10년 묵은 아가들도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요 마음에 드시는 다육들 번호로 선택을 해주셔서 문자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아시죠 여러분? 이하는 택배비가 들어간다는 거, 우체국 택배로 여기는 발송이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1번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번 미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새 제가 미나를 참 많이 보는데요. 또 여러 가지 미나들이 있어요. 이렇게 작게 묵은둥이로 다져진 아가들, 사이즈는 크지 않으면서 빛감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온 아가들, 미나, 그러니까 종류가 미나 같은 품종이라도요 이렇게 작게 다져진 아가들도 있고요. 아주 크면서 이제 막 다져지는 중인 것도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면 이렇게 빨간 포트에 들어있는 이렇게 생긴 아가들도 있어요. 이거는 다지는 중인 것 같아요. 오늘은 이게 조그맣게 군생인데 조그맣게 다져진 아가인데요. 빛깔은 이렇게 젤리화가 되고 있습니다. 진한 보랏빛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군생입니다. 여러분 1번으로 선택하시면요 미나 5,000원에 들어가실 수 있어요. 조그만 소형분에 분갈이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2번 보여드릴게요. 2번도 조그맣게 다져놓은 아가예요. 이것도 문스톤인데요. 여러분 문스톤 이건 사이즈가 5cm, 5에서 6cm 된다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이렇게 작게 묵혀진 다져진 아가인데요. 빛깔이 너무 이쁘죠. 빛깔이 이렇게 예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거 조그만 이렇게 다져진 아가를 데려다가 여러분 키우기 나름인데요. 큰 분에 분갈이를 하셔서요 크기를 키운 후에 그때부터 다지는 것도 괜찮고요. 지금부터 조그마한 콩분에 심으시거나 미니분에 심으셔서 <laughs> 다지면 될 것 같아요. 빛깔은 지금 다 나왔습니다. 문스톤의 빛깔, 이렇게 살구빛으로 입장, 그리고 검은 손톱 다 보이시죠? 작게 다져진 아이, 이 아이 가격도 굉장히 착해요 여러분. 이거는 3,000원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문스톤 사이즈는요 5에서 6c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3,000원에 들어가시면 되세요.
3번입니다. 3번은 리볼리 페어라는 아가예요. 와, 3두 4두 군생인데 이것도 지금 작게 다져놓은 아가거든요. 빛깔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핑크빛으로 올라와 있고요. 잎장은 동글동글 동글동글 <laughs> 그리고 소도 끝도 좀 약간 길이가 있네요. 요거 3두 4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얼마에 드리냐면 8,000원, 8,000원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작게 군생으로 다져진 아가들, 러블리 리볼리 페어, 리볼리 페어라는 <laughs> 아이예요. 요거는 8,000원에 들어가시고요. 3번입니다. 그 다음에 4번을 선택해 주시는데요. 부케예요. 부케. 부케 군생인데 이 아이를 제가 큰 아이를 봤어요. 진짜 예쁘더라고요. 엄청 예뻐요. 아주 빨간 선명한 빨간색을 주면서요. 소도끝도 이렇게 빨갛게 올라오고 백분도 있습니다. 크게 키우면은 더 예쁜, 아니면 작게 먼저 빨리 빛감을 볼 수 있는 방법, 그것은 이제 여러분의 선택의 몫인데요. 저는 이런 아이를 이제 조금 더 큰 분, 요거보단 좀 크게 키워서 다질 생각으로 이런 아이 데려가면 그렇게 키우거든요. 여러분들께서도 지금은 요 같은 이거보다 화분은 좀 큰 데다 쓰셔야 됩니다. 쓰시고서 여름에는 이제 조심하셔야 되고, 봄, 가을에 햇볕에 잘 달구시면 굉장히 예쁜 빛감을 볼 수 있는 부케인데요. 이거 빛감 최고 잘 나온 빛감, 요렇게 빛감을 보여주는데 이거보다 더 예쁘게 나와요. <laughs> 요것도 제가 첨부 사진으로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4번으로 해서 부케 군생입니다. 여러분, 요거는 10,000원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5번입니다. 5번은 조한 다니엘. 조한 다니엘도 요새 정말 많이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큰 목대, 꿀벅지 목대부터 해서 이렇게 가격이 착하게 나오는 빨간 포트 아가도 있는데요. 요거 군생이에요. 조한 다니엘. 여러분 5번으로 선택하셔서 요거는 3,000원이다. 3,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목대 보시면 목질화가 다 돼 있죠. 그리고 군생이거든요. 여기 보면 잎장 사이로 자구가 막 나오고 있고요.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펴주면 더 이쁜 아가예요. 이 아이도 군생이 잘 되는 아가고 목대로 크는 아가입니다. 다육이고요. 이거 조한 다니엘 이름값 한다고 제가 항상 소개해드릴 때 그러는데요. 여기 목대 보세요. 목질화 된 거 보이시죠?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가격도 굉장히 착합니다. 우리가 부담스럽지 않는 가격 3,000원에 선택을 하셔서 5번으로 여러분 데려가세요. 목대가 이렇게 상당히 굵습니다. 보기보다 굉장히 오래된 아가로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조한 다니엘도 데려가셔서 초콜릿빛에 이런 솜털이 조금 나와 있어요. 솜털이 좀 나왔고 부드러워요, 잎장이. 꽃을 피워주면 꽃이 그렇게 예쁘다는 조한 다니엘 여러분 3번, 5번이죠. <laughs> 5번을 선택하셔서 3,000원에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6번 보겠습니다. 6번은 부용인데요. 이것도 보시면 이렇게 잎장 색깔 보세요. 퍼플색으로 해서 요것도 솜털이 뽀송뽀송하게 나 있습니다. 나 있고요. 부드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백분은 없지만 이렇게 목대가 생기면서 이 아이도 꽃이 그렇게 예쁘잖아요. 부용입니다. 부용도 봄철이 되면 꽃을 잘 펴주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목대가 있고요. 지금 이거는 한 몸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거는 떨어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부용호 데려가셔서 같이 모아갖고 심어주시면 돼요. 굉장히 예쁜 색감을 주는 보라색을 좋아하시면은 요거 추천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예쁘죠? 이쁩니다. <laughs> 요거는 3,000원. 가격도 정말 착하죠? 부용 6번에 선택하셔서 3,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7번 보여드릴게요. 7번은요, 웨스트 레인보우예요. 웨스트 레인보우 여러분 아시죠? 군생인데 다 군생입니다. 이렇게 3두 정도 다 되어 있고요. 현재 물을 주지 않아서 굉장히 보드랍게 보들보들 만져도 그 목대가 그 잎장이 떨어지지 않는 아주 보드라운 아이고요. 이 아이도 데려가셔서요, 분갈이 하신 후에 조금 있다가 그 물을 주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눈에 띄는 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요거 13,000원 군생입니다. 웨스트 레인보우는요, 여러분 라일락 금이잖아요. 라일락 금이에요. 라일락에서 나온 금인데 색깔이 이렇게 예쁘고요. 정말 무지개색으로 나오는 아이가 웨스트 레인보우 금인데요. 3두 군생으로 해서 13,000원에 선택을 하시면 되세요. 13,000원에 여러분 데려가시면 되시고요. 요 아이도 이렇게 이런 빛감을 내어주는데요. 처음 본 분들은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제가 그 처음에 다육이 시작할 때도 이 아이가 너무 예뻤는데 그때 못 샀어요. 그때는 가격대가 이렇게 싸지 않았어요. 그때는 조그만 애기 하나가 2만원, 3만원 막 그랬던 때가 있었거든요. 지금 이렇게 착하니까 여러분 마음에 드시면요, 데려가셔서 키워보세요. 이거는 웨스트 레인보우 금인데요. 13,000원에 7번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8번입니다. 8번 군생입니다. 얼굴이 3두 정도 되는 아가고요. 이 아이도 목둥이에요. 목대 보세요. 목질화가 다 돼 있습니다. 조그맣게 달궈진 아가들, 지금 여기 그 죽율동이죠. 죽율동의 다사랑 다육인데요. 크지 않습니다. 여기 있는 다육들도 거의 조그맣게 잘 다져진 아가들이 너무 많아요. 요런 아이들을 제가 와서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큰 거 별로이신 분들 아니면 작은 거 작게 야물딱지게 다져진 아이들을 원하신다면 여기 죽율동의 다사랑 다육들을 <laughs> 데려가시는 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가격도 이거는 7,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묵은둥이 수령 군생이에요. 8번으로 선택하셔서 요거는 7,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이거는 8번입니다. 요 9번입니다. 9번이고요. 짱짱하게 완전 다 다져져 있어요. 색깔이 너무너무 예뻐요. 까망 아이입니다. 까망이. 사이즈는요, 요것도 한 6에서 6cm 정도, 6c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지금 요렇게 보시면 색깔이 다 이렇게 검붉은색으로 해서 흑장미 색깔이 다 나왔습니다. 온통 흑장미 색깔입니다. 너무 예쁩니다. 젤리화가 다 돼 가고 있습니다.
와, 가운데 빛감 너무 이쁘죠? 너무 이뻐요. 이 아이도 데려가셔서 물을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봄철이니까 이제 금방 뿌리가 나올 겁니다. 나와서 얘네들이 성장을 시작하게 되면 물이 약간 빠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색깔을 유지하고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9번을 선택하셔서 후렛이라는 아가예요. 까망 아이거든요. 8,000원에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8,000원의 가격, 까망 아이 이렇게 멋지게 예쁘게 다져진 아가를, 이쁘다. 정말 이쁘네요. <laughs> 색깔이 너무 이쁜데요. 요거 8,000원에 9번 선택하셔서 데려가시면 되겠시고요. 그 다음에 10번 보여드릴게요. 10번입니다. 10번은 이것도 까망 그 젤리처럼 젤리가 되는 까망 그 로즈예요. 파인 로즈라는 아가인데요. 이 아이를 제가 그 짱짱하게 달궈진 아가를 봤는데 진짜 이쁘더라고요. 완전 이뻐요. <laughs> 완전 이뻐. 맨날 이쁘다고만 하지만 뭐 다른 말이 필요 없어요. 사실 이렇게 이쁜데 이쁘다고 한 말, 이쁘다는 말 말고 다른 말이 있을까요? 이뻐요. <laughs> 이쁩니다. 요거 10번입니다. 파인 로즈고 군생이에요, 여러분. 군생인데요. 오늘은 9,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얼굴 하나 아가가 이게 보통 제가 알기로도 8,000원, 7, 8,000원 하거든요. 오늘은 군생 이렇게 멋지게 색을 내고 다져진 아가 군생 사이즈는 크지 않아요, 여러분. 자구 하나에 한 5에서 6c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빛깔이 너무 예쁘죠. 빛깔 보세요. 이게 파인 로즈입니다. 파인 로즈의 정성을 보고 <laughs> 계시는데요. 이건 10번으로 해서 여러분 9,000원에 파인 로즈 군생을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11번입니다. 11번은 집시 군생인데요. 이렇게 빨갛게 다 다져지고 있어요. 3두, 4두 군생입니다. 가격도 착하죠. 집시 군생 요거는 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5,000원, 4두, 3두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얼굴 더 많고요. 이렇게 준비가 돼 있지만 얼굴이 다 수형이 똑같지가 않아서 원하는 수형을 혹시라도 말씀 해주실 수 있으면 해주시면 사장님께 맞춰드릴 텐데 만에 하나 없을 수도 있어요. 없을 수도 있어서 없다면 이제 재고 마음에 드는 걸로 해서 골라달라고 하시면 예쁜 거부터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고요. 요거는 집시 군생 무운동입니다. 작게 다져지 나가고요. 11번으로 해서요 5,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5,000원입니다. 집시 군생 다져진 아가 이거는 5,000원에 데려가세요. 근데 이 와중에 이 올리비아가 너무 이뻐갖고 <laughs> 올리비아 보세요, 여러분. 오, 너무 이뻐. 이거는 찬조 출연 <laughs> 여러분 찬조 출연 가격은 안 써 있어요. 목대 보세요. 너무 귀엽다. 이런 거는 큰 분 말고 작은 분에 심어주면 너무 예쁘거든요. 이렇게 해서 11번 <laughs> 집시 5,000원에 선택을 해주시고요. 12번입니다. 12번입니다. 12번은 <laughs> 군생이에요. 줄리아나 군생인데요. 얼굴이요. 보통 하나, 둘, 셋, 넷. 지금 이 아이는 분재하는 것처럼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목대 이렇게 길어요. 목대 길고요. 이 아이는 데려다가 햇볕을 짱짱하게 잘 달구시면 이제 목대 목지라가 되면서 너무 예뻐진 그런 아이가 될 건데요. 색깔이 지금도 예쁘잖아요. 이 아이는 키워놓으면은 이거보다 더 훨씬 더 검붉은 색으로 올라올 거예요. 와, 이 아이 너무 예쁜데요. <laughs> 이 아이 제가 예쁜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밝은 빨강으로 라인을 그린 것처럼 이렇게 있습니다. 목대가 아주 길죠? 요건 하나보다는 두 개 정도 합식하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가격은요, 12번으로 선택하셔서 8,000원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줄리아나 보세요. 적심 군생이네요. 여기 적심 자국 있고요. 여기 이런 색깔을 주고 있어요. 지금 빨간색이잖아요. 이것도 지금 그렇게 달구진 아가는 아니에요. 이거 보세요. 목대가 이렇게 파랗잖아요. 하지만 햇볕에 한 6개월 이상 다져놓으면 목지다가 되면서 색깔이 이 그 잎장이 굉장히 통통해지고 얘도 두꺼워져요. 아가들, 다육이들 대부분 오래 달구잖아요. 그러면 똑같아요. 거의 다 잎장이 짧아지면서 통통해지고 빛감은 좀 약간 투명해진다는 거 여러분 <laughs> 제가 많이 봐서 아는데요. 그렇게 변할 겁니다. 이것도 너무 이쁘네요. 수영 너무 이쁘죠? 철호가 마치 풀린 것처럼 이런 수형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얼굴들이 많습니다. 얼굴들이 많은 군생 줄리아나를 여러분 12번으로 선택하셔서 8,000원에 데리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13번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다른 것도 역시 예쁘지만요. 요거에 완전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거 보고 와, 지난번하고 비교했을 때, 지난번에도 사실은 있었는데 사장님께서 그 하엽 정리도 안 되고 그래서 시집 보낼 준비가 덜 돼 있어서 <laughs> 사장님께서 안 하셨어요. 안 하셨는데 오늘 보니까 이렇게 다 정리가 돼 있고요. 그동안의 빛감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왔네요. 이거는 화이트 스노우입니다. 화이트 스노우 군생이고 가격도 너무 착하죠. 세상에나 이거 7,000원 밖에 안 해요. 목대 제가 보여드릴까요? 목대 얼마나 굵은가? 여기 보세요. 중간에 목대 이렇게 있습니다. 하엽을 제거하니까 목대가 이렇게 잘 시원하게 보여서 너무 좋다. <laughs> 하엽이 있으면은 떼어갖고 보여줘야 되는데 이렇게 다 있네요. 이렇게 굵어요. 얼굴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쁩니다. 근데 가격이 굉장히 착하게 지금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에 드시면 오늘의 하이라이트 요거는 빼지 마시고 이거 기본으로 이거 구매하시면서 다른 것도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강력 추천해 드립니다. 물 들어온 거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와요. 대박이죠. 너무 예쁘다. 이거 수형도 너무 예술적, <laughs> 완전 예쁜데요. 요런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봉우리처럼 얼굴이 이렇게 분지로 나누어진 것처럼 이렇게 사방에 이렇게 자구가 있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수형은 뭐 다 각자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 이런 게 좋더라고요. <laughs> 이런 게 좋아요. 이런 게 <laughs> 제 취향입니다. 여러분 꼭 이게 좋다는 말은 아니에요. 다 똑같이 건강하고 예뻐요. 근데 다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예를 들어서 <laughs> 이렇게 말을 해봤고요. 와, 오늘의 하이라이트 7,000원 화이트 스노우입니다. 대박입니다. 요것도 꼭 선점하시고요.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14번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바이올렛 군생인데요. 와, 완전 빨갛게 지금 변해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거는 바쁘셨나요? 하엽 정리가 안 돼 있습니다. 얼굴 이두군생이고요. 빛감은 너무너무 예쁘게 올라오는 중이에요. 이거는 진하게 보랏빛으로 올라온 아가고요. 잎장이 이렇게 빡빡하게 들어있는 게 특징입니다. 바이올렛 퀸입니다. 이거는 6,000원에 여러분께 묵은둥이를 보여드리는데요. 가격도 너무 좋고요. 하엽 정리 안 돼. 이것도 묵은둥이 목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굵은 목대가 짠 하고 나타날 것 같은데요.
요것도 여러분 데려가셔서 키워보세요. 보랏빛에 백분을 올려주는 그런 멋진 아이. 요 수형 너무 이쁘지 않아요? 와, 이 수형 너무 이뻐요. <laughs> 이쁩니다. 요거 바이올렛 퀸 6,000원에 14번으로 선택하셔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5번 보여드릴게요. 15번은 가딩이라는 아가예요. 저는 이거 보고 라일락일 줄 알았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가딩이라는 아가예요. 이거는 신품종 같은데요. 저도 처음 들어보는 아가인데요. 이렇게 가운데 보세요. 이렇게 얼룩이 빨갛게 얼룩이 져 있어요. 백분도 좀 올라와 있지만 물이 가운데부터 굳어지는 특이한 아가네요. 요거는 10,000원입니다. 10,000원에 여러분 요거 지금 7cm 정도 되는 풀분에 심겨져 있어요. 외두예요. 외두고 목대가 살짝 올라와 있습니다. 이거는 15번으로 선택하셔서 가딩이라는 아가고요. 요거는 얼마에 드리냐면 10,000원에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건 16번이에요. 이름이 특이합니다. 큐티 로라. 로라의 얼굴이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이게 로라의 얼굴이 있는데요. 작아요. 작고 귀여워요. 그래서 큐티 로라라는 이름이 붙여진 것 같은데요. 작게 아물딱지게 다뤄진 아가인데요. 요건 6,000원에 드려요. 6,000원에 큰 분 선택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는 작은 분에 이렇게 작게 귀엽게 키우는 건데요. 지금 핑크빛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여러분 보시죠. 사이즈는 이게 지금 7cm 정도 되는 풀분에 심겨져 있어요. 만약에 이 아이를 데리고 가시고 싶으시면 작은 소형분이나 미니분을 선택하셔서 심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아이 이름은 큐티 로라라는 아가고요. 귀여운 로라 같아요. 잎장이 제가 알고 있는 기존의 로라보다는 잎장이 작고 아주 귀엽게 생겼습니다. 핑크빛으로 살짝 올라오고 있는 걸 보니까 이 아이도 지금 굉장히 오래된 아가예요. 가격은요 16번으로 선택하셔서요 6,000원에 데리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큐티 로라라는 아가고요. 그 다음에 17번 보여드릴게요. 제이드 포인트라는 아가예요. 이거는 제가 저거랑 많이 닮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것도 묵은둥이에요. 색깔이 너무 이쁘죠. 이것도 작아요, 여러분. 크지 않습니다. 빛감 너무 예쁘죠. 제이드 포인트라는 아가고요. 가격은 6,000원이에요. 6,000원인데 작지만 이렇게 목질화가 돼 있어요. 군생이에요. 제이드 포인트 신기합니다. 너무 이뻐요. 작은 분에 이것도 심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 지금 물 들어온 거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물이 들어와. 너무 귀엽다. 완전 귀여워요. 이게 아그네스 로즈랑 좀 약간 흡사한가요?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얼굴. 여기는 심지어 금기가 있어요. 여기 보여드릴까요? <laughs> 여기 뭐 금기가 있어요. 노란노랗하죠. 좀 얼굴 수형들은 모두 비슷비슷한데요. 이 아이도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여러분 작은 분에 심어 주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 크게 보일까요? 작게 보일까요? 제가 화면으로 보였을 때는 크게 안 보이는데 이게 지금 7cm 정도 되는 풀분이거든요. 여기에 이만큼 쌓여져 있는 거예요. 근데 다 금빛이 있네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저기도 보면 있고 여기도 보면 있어요. 이거 너무 귀여워요. 이거 데려다가 콩분이나 미니분에 심어보세요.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색깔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완전 투명한 빛을 이렇게 맑게 물이 들어주고 있는데 입장 사이 입장에 그리고 밑에 입장은 이렇게 빨갛게 들어오는 게 너무 매력 있네요. 요거 17번으로 해서요. 제이드 포인트라는 아가고요. 가격은 6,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18번 소개해드립니다. 18번은 6,000원에 데려가시면 되시는데요. 스파이시가 이 색깔이 완전 절정에 올랐으면 너무 예쁩니다. 보세요. 이렇게 올라왔어요. 너무 예쁘죠? 요거는 이제 작은 그 종자포트죠. 이게 6cm 정도 되는 포트고요. 여러분들께서 요거 스파이시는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 혹시라도 구매를 못 하시거나 가격이 좀 비쌌다면 오늘 최저 가격으로 드립니다. 이거 6,000원에 스파이시를 데려가 보세요. 완전 이쁜 꼬맹이 콩분에 심으면 너무 예쁜 아이거든요. 가격 좋습니다. 스파이시 18번으로 해서 여러분 6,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스파이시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근데 다 이뻐요. 손톱끝이 너무 이뻐요. 이거는 너무 귀엽게 생겼어. 이것도 보시면 안 예쁘다고 하실 분은 없을 것 같아요. 처음 다육이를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요거 갖다가 보여드리면 완전 이쁘다고 놀랄 것 같은데요. 외모 아주 뛰어난 외모를 지니고 있는 스파이시도 이렇게 작은 거는 물들면 이렇게 빨리 들어와서 이쁘지만 큰 것도 있어요. 제가 큰 것도 봤는데 큰 거 사다가 이렇게 물을 들이려면 굉장한 시간이 필요한데요. 요건 작아서 빨리 빛감을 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요거 18번으로 해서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에 19번입니다. 가격 굉장히 착합니다. 이것도 19번 신데렐라인데요. 묵은둥이에요. 완전 묵은둥이. 빛감 보시면 여러분 아시겠죠? 이렇게 묵은둥이에요. 이두군생입니다. 목질화 돼 있고요. 색깔이 너무너무 예쁘고 통통하고 색깔이 핑크, 그레이빛이 아니라 모두 붉은빛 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신데렐라도 미인하고 조금 닮았다고 하는데 이거는 입장이 약간 더 넓죽하고 길쭉합니다. <laughs> 미인하고는 조금 다른 점이에요. 근데 통통해요. 입장은 다른 거에 비해서 통통하고요. 빛감이 지금 이렇게 다 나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가격도 착하죠. 이거 9,000원에 데려가시면 되세요. 신데렐라 군생이에요. 목대군생 여러분 9,000원에 데려가셔서 키워보세요. 아주 신데렐라 유리구두 <laughs> 신데렐라 얼마나 이쁘면 신데렐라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놨을까요? 그쵸? 이렇게 이쁜 빛감을 지금 주고 있습니다. 신데렐라 사이즈 좋아요. 요거 12cm 정도 되는 풀분인데 이 정도 차 있습니다. 사이즈 직감 하시고요. 모두 군생으로 해서 오늘 9,000원에 데려가실 수 있는 찬스가 왔네요. 이거는 19번입니다. 그 다음에 20번입니다. 완전 짱짱하게 잘 다져진 수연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수연. 이거 15cm 정도 되는 풀분이거든요. 이렇게 예쁜 아주 짤막짤막하고 아주 통통한 입장을 가지고 있고요. 부케처럼 마치 꽃다발을 만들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지금 수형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목질화가 다 됐고요. 여기 보시면 둥글둥글 꽃다발처럼, 꽃다발 한아름에 꽃다발처럼 이렇게 수형을 이루고 있는데 목대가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화분하고 거의 밀착하는 건 아니지만 좀 띄어 있어요. 띄어 있지만 그렇게 목대가 나온 수형은 아닙니다.
와, 이쁘다. 수연도 이렇게 이쁜 묵은둥이 목질화 된 아가. 요것도 이쁘고요. 너무 이쁘죠? 요거 15,000원에 묵둥이 수연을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거는 지금 가운데 보시면 노랗게 이렇게 물이 들어와 있고요. 요것도 똑같이 그렇고요. 요것도 하얗고 이렇게 떼야 되는데 <laughs> 다 못 떼서 이렇게 좀 약간 옥에 티가 <laughs> 되는 것 같나요? 이런 거 다 제거했네요. 이런 거 너무 이쁘죠? 제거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쁘죠? 얼굴이 수도 없이 많네요. 요거 수연 사이즈 15cm 정도 되는 풀분에 담겨져 있고요. 한몸 군생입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요건 얼마에 들어가냐면 15,000원에 수연 군생, 묵둥이 수연을 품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20번이었습니다. 20번에 15,000원입니다. 자, 21번입니다. 아, 이렇게 멋진 수형에 얼굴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물이 잘 들어와 있어요. 마커스입니다. 이거는 마커스 중품 이상이고요. 얼굴이 이렇게 보시다시피 많습니다. 요거는 얼마에 드리냐면 14,000원에 드리는데요. 제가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뻐요. 군생이에요. 어우, 뒤에 <laughs> 목질화 되어 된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목질화가 다 돼 있고요. 군생이고요. 아우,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엄마야. 얘 안 다쳤나? <laughs> 안 다쳤네요. 밑에 자구들이 엄청 많이 나와 있고요. 이 아이는 이제 다 정리를 해서 너무 깔끔하게, 완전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마커스 묵은둥이 군생, 중품 사이즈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가격도 너무 좋죠. 14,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마커스가 막 큰다고 해서 마커스가 아니에요. 이 아이도 얼굴도 이쁘지만 관리 잘 해주셔야 <laughs> 됩니다. 이름 마커스라고 해서 막 큰다고 해서 그런다는 분도 계시는데 그렇지 않다고 해요. 절대로. 이 아이도 빛감 보세요. 이렇게 예뻐요. 레티지아 저 뒤에 있는데 좀 다르죠. 저 뒤에 레티지아도 있는데요. 다른 얼굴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끝에 핑크색으로 지금 색감을 들여주고 있습니다. 얼굴 입장이 아주 수형이 가득 차 있잖아요. 입장이 이렇게 입장 수가 많고 좀 얇다는 게 특징이에요. 마커스도 이렇게 풍성하게 키우면 너무 이쁘잖아요. 이런 거 띄워줘야지. <laughs> 안 떨어지네요. 이렇게 이것도 더 풍성하게 돼 있어요. 와, 보세요. 마커스입니다. 여러분 대박이죠. 얼굴이 몇 개야 도대체. <laughs> 이건 중품 사이즈고요. 가격은요 14,000원에 마커스 중품 군생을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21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22번부터 25번까지는요 여기 화분에 심겨진 아가를 보여드릴 거예요. 마음에 드시면요 뽑아달라고 하시면 되세요. 오늘 선택하는 거는 그전에는 요거 화분과 분과 함께 가는 걸로 소개를 몇 번 해드렸지만 오늘은요 화분은 포함하지 않고요 다육이만 가는 걸로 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10년 넘게 키운 아가들이라고 해요. 너무 이쁘죠?
와, 목대 보세요. 완전 대박입니다. 여기 얼굴 <laughs> 한몸 군생이라고 하시고요. 이게 이 4만원에 엔시노라는 아가예요. 22번 다육이만 보내드립니다. 화분은 이 화분이 7만원에 <laughs> 판매되는 거래요. 화분이 굉장히 비싸대요. 그래서 화분 혹시 필요하시면 따로 문의를 주시면 되시고요. 오늘의 소개되는 가격은요, 다육이만 뽑아서 드리는 건데요. 요거 엔시노라는 아이 10년 묵은 묵둥이 아주 오래된 아가입니다. 얼굴 보여드리죠? 이렇게 생겼어요. 보세요. 이런 얼굴이고요. 4만원에 22번으로 선택을 하시면 엔시노 요 다육이만 뽑아서 드리는 걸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 22번으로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23번 보여드려요. 이거는 제스타 군생이에요. 요것도 한 몸이고요. 와, 이것도 오래된 아가 엄청 오래됐다고 하셨거든요. 사장님께 데리고 있으면서 키워낸 아가래요. 요 목대에 자구도 보이네요. 색깔도 이쁘죠? 요거는 25,000원에 화분은 포함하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소개되는 거는 이렇게 화분에 심어 놓은 거를 이제 뽑아서 원하시면 보내드리는데요. 이건 제스타 군생입니다. 이거는 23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이거 화분 포함하지 않고 다육이만 뽑아드리는데 25,000원에 드립니다. 오, 가격 좋죠? 그 다음에 아미스타 군생이 있어요. 이것도 꿀벅지예요. 얼굴 보세요. 오래된 묵둥이입니다. 이것도 10년 가까이 된 아가라고 하는데요. 요것도 25,000원에 24번으로 선택하시면 되세요. 이것도 아미스타예요. 묵은둥이 군생이고요. 얼굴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런 얼굴이에요. 화분은 포함하지 않으니까 화분은 안 보여드릴게요. 다육이만 보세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에도 보시고요. 얼굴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빛감은 뭐 다 올라왔어요. 묵은둥이라서 제 빛깔이 지금 다 내고 있고요. 이렇게 봉우리처럼 안쪽으로 흰, 이렇게 오므라져 있는 모습이 정말 예쁘네요. <laughs> 요거 24번으로 해서 25,000원에 다육이만 보내드리는 걸로 소개를 해드렸고요. 25번입니다. 이건 매직골드 잼이에요. 이것도 한 몸이고요. 아, 빛깔이 빛이 납니다. 눈이 환해지는데요. 요것도 화분 포함하지 않고 다육이만 뽑아서 드리는 건데, 요것도 한 몸이고 15,000원에 매직골드 잼입니다. 이건 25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화분과 같이 보내주세요 그러실 때는 따로 문의를 사장님 전화번호 올려드리죠. 거기에다가 전화나 문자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다육이만 가는 걸로 해서 25번 매직골드 잼이에요. 요런 아가거든요. 요거 15,000원에 선택을 하시면 이 아가 갑니다. 와, 이쁘다. 근데 빛이 나네요. 이거 보여주니까. <laughs> 이거 보여드리니까 아주 저 화면에서도 빛이 나는데요. 25번 매직골드 잼, 24번 아미스타 묵은둥이, 23번 제스타, 그 다음에 22번은 엔시노까지 해갖고 화분은 포함하지 않고 묵은둥이 이렇게 잘 키워놓은 것들을, 키워놓은 아가들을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아까 제가 마커스 소개해드렸잖아요. 이렇게 모아서 심으니까 너무 이쁘다. <laughs> 요거 사장님께서 심어 놓으셨어요. 아까 그 14,000원에 소개된 아가거든요. 이런 화분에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너무 이쁘네요. 여기 보니까 심어 놓은 아가가 있어서 제가 갑자기 <laughs> 또 화면을 돌려서 보여드리는데 여기도 마커스 있어요. 요것도 좀 작은 아가를 심어 놓은 것 같고요. 여기 사장님께서 누다도 심어 놓으셨고, 여기 분채로 판매도 이제 하니까 이렇게 미리 달구세요. 심어서 화분에다가 심어 갖고 여러분들 같이 드리는 것도 사장님께서 지금 계획하고 계시거든요. 여기 보시면 와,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 이 아이가 비안티예요. 대박이죠. 이 아이가 황홀한 연꽃. 대박이다. 여기 벤바디스도 있어요. 여기 벤바디스 보시고요. 이렇게 묵둥이가 되면 이렇게 돼요. 이거는 나나우꾸미니 같고요. 와, 아이보리 보세요. 목대가 있어요. <laughs> 아이보리 너무 이쁘죠. 요거 양진. 저 너무 이뻐갖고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게 양진이에요. 대박이죠. 요것도 이 아이가 뭐지? 이름이 미니마인가? 미니마 종류인가 봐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온슬로우도 대박이에요. <laughs> 너무 이쁘죠. 저 아이는 저거는 이제 정말 색깔이 <gasps> 블루엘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대박. 블루엘프 묵은둥이 되면 이렇게 귀여워. <laughs> 대박이다. 완전 이쁘다. 이 아이는 뭐지? 이 아이가 뭐지? 이름이 생각날 듯 날 듯 안 나네요. <laughs> 날 듯 날 듯 안 나요. 수빙이다. 수빙 묵둥이 보세요. 와, 이건 뭘까요? 아메치스일까요? 오팔리나? 아니, 후레뉴 같아요. 후레뉴가 이렇게 짧아져요, 입장이. 그리고 이 아이가 라즈베리 아이스인가? 멕시코 스노우볼인가? <laughs> 이렇게 해서 지금 너무 이뻐갖고 제가 이거 소개해드리면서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소개된 거 여러분 가격 착한 아가들, 묵둥이 예쁜 아가들 많았잖아요. 선택하시는 건 아시잖아요, 여러분. 번호 선택을 하셔서 문자로 주시면 되시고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화이트 스노우 이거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시흥에 있어요. 죽일동의 다사랑다육 오셔갖고 직접 보시고 사셔도 되시고요. 택배도 되니까 택배 주문 주셔도 되십니다. 행복한 꽃 현아다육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